경기지역 화폐를 사용하시는 모든 경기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지선입니다. 다들 경기지역 화폐 하나씩 사용하고 계시죠? 경기지역 화폐 사용이 일상화됨에 따라 나라에서 또는 경기도에서 지원되는 정책수당도 경기지역 화폐로 지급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지역 화폐로 어떤 정책지원금이 지원되는지, 어떻게 신청하고 또 사용 시기는 언제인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슬기로운 경기지역 화폐 생활 뉴스 똑똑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여성 청소년들이 비위생적인 깔창이나 휴지로 생리용품을 대신하고 생리대 살 돈이 없어서 생리기간에는 집 밖으로 나오는 것도 힘들다는 사연이 몇 해 전 전해졌었죠. 여성 청소년들에게 세심하지 못한 우리 사회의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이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올해도 그 지원은 계속됩니다. 자격 기준은 사업이 시행되는 시, 군 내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고 이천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한 여성 청소년이 지원 대상입니다. 경기도 삼십일 개 시, 군이 지원하면 좋겠지만 지역의 상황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에는 성남, 안산, 의정부, 김포, 광주, 금포, 하남, 양주, 이천, 구리, 안성, 포천, 양평, 여주, 동두천, 과천, 가평, 연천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해당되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꼭 지원받으세요. 지원 금액은 월 만 이천 원씩 분기별로 최대 사 회 지급이 되는데요. 최대로 받는다면 연 십사만 사천 원이 생리용품 구입비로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지급 방식은 바로 경기지역 화폐로 지원이 됩니다. 모바일 발급이 원칙이지만 모바일 발급이 어려운 경우는 실물카드로 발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용처는 해당 지역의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이십사 편의점 중 경기지역화폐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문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이용하시고요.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 신청도 가능한데요. 지금 보여지는 온라인 주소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 십사 세 이상은 본인 또는 부모님이 대리 신청이 가능하며 만 십일 세부터 십삼 세까지는 보호자가 신청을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신청 기간은 일 분기 신청은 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구일, 이 분기 신청은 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부터 유월 일일, 삼 분기 신청은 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이십칠일, 사 분기 신청은 이십이 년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구일입니다.
지역에 따라 신청기간 및 지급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성남시, 김포시, 여주시는 시청 청소년 부서에 문의하셔서 신청기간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그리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경기지역화폐로 지원받은 생리용품 지원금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이후에는 자동 소멸된다고 하니 사용기간 내 모두 사용하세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여성 청소년이라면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생리용품 구매에 대한 부담을 덜어보시길 바랍니다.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을 살릴 수 있도록 경기지역화폐 많이 사용해 주시고 슬기로운 경기지역화폐 생활 뉴스 똑똑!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